이천구 년부터 시행됐던 개발 제한구역 환경문화사업은 지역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허전했던 공터가 주민들의 생활쉼터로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올해도 개발 제한 구역이었던 두 곳이 선정되면서 자연과 또 어떤 조화를 이루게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가희 기자입니다.
돌과 흙으로만 뒤덮였던 공터가 마을 주민들의 쉼터로 변했습니다. 이 년 전 개발 제한구역이었던 이곳을 환경문화사업 구역으로 선정하면서 자연과 어우러진 생활문화 공간으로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시행된 개발 제한구역 환경문화사업은 누리길 조성과 경관 조성, 그리고 여가 녹지공원 등 구역 내 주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왔습니다.
개발 전에는 여기 그냥 잘 알려지지 않았잖아, 그지? 알려지지도 않았고 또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등산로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은 이 시민들이 그리고 칠구 지역 주민들이 그 오고 싶은 곳이 돼버렸죠.
지금까지 조성된 사업은 총 스물한 곳으로 수성 패밀리파크와 화단마을 누리길 등 지역의 명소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진행되는 환경문화 사업은 동구의 점새늪 연꽃 생태공원과 수성구의 천을산 해맞이 동산으로 선정됐습니다. 점새늪 연꽃 생태공원은 연꽃 경관길과 수생식물 조성 등 생태문화 체험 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 매년 해맞이 행사가 진행됐던 천을산 해맞이 동산은 피크닉장과 쉼터를 조성하는 등 천을산의 정산부 일원을 재정비할 계획입니다. 특히 사업비 구십 퍼센트가 국비로 지원되고 있어 대구시의 부담은 줄이고 시민들을 위한 사업으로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조성 사업을 통해서 인근 경, 대구 시민은 물론이고 경북 도민들이 이용함으로 해서 생태 환경과 또 생태 학습, 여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통합 커뮤니케이션, 커뮤니티 공간 사업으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개발 제한구역의 보존 가치가 시민들에게 공유된 만큼 앞으로는 생활 공간으로 유지되기 위한 시민들의 노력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양파TV 뉴스 김가희입니다.